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 나오는데요. 오늘 들으신 곡들 그리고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분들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피아니스트, 목금은 보컬, 또 금요일 10시에는 재즈 하모니카, 그리고 토요일 9시 10시에 재즈 클라리넷 연주자가 오고요. 9시에는 그분들이 또 11시에는 제가 노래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제 타이틀곡들 그대 다시, 술 한잔해요, 애인 있어요, 뭐 숨어오는 바람소리, 알고 싶어요 이런 노래들이 있는데 여러분 제 이름까지 김대리까지 붙여서 벅스나 멜론에서 또 많이 검색해 주십시오. 마지막 곡은 애인 있어요로 골랐습니다. 네. 저희가 이은미 씨 아주 오래된 팬이라서 이은미 씨의 노래를 리메이크했어요. 제가 리메이크한 대로 전해드려 볼게요. 오늘 또 평일인데 이렇게 클라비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, 여러분 클라비스는 평일은 2시, 주말 금토는 3시까지 운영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또 많이 찾아주십시오. 새로 오신 분들이 있어서 잠깐 설명도 하고 마지막 곡 할게요. 다음 주인데 11월 17일부터 24일까지 올해 마지막 와인프리 행사가 있는데요. 1인 3만원씩 내시면 치즈 한 접시 드리고, 또 저희 바틀샵 와인 4, 5, 6만원대 좋은 와인 중에서 레드 3개, 로제 하나, 화이트 하나 이렇게 저희가 바에다 오픈해 놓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따라 드실 수 있도록 무제한으로 행사하고 있으니까 그때 또 많이 범계에 나오시면 찾아주십시오. 이번에는 11월에 리뉴얼되는 새로 추가되는 안주들도 그때 와인프리 기간 동안 제가 서비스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생각이니까 그때 또 많이 와주십시오. 마지막 곡 애인 있어요. 저 김대리의 노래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19살 그때부터 닮고 싶고 따라하고 싶은 가수이고 지금도 그녀처럼 열심히 흉내만 내는 노래입니다. 맨발로 불렀어요. 애인 있어요. 아직도 넌 혼자 거네 물어오네요. 난 그저 웃어요. 사랑하고 있죠. 사랑할 사람 있어요. 그대는 내가 안쓰럽는가 봐. 좋은 사람 있다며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. 그댄 모르죠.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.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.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내 눈에만 보여요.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. 그 사람 그대라는 걸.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기다린다고요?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면 모를까. 그 사람 마음의 문을 똑똑 두들겨 주세요. 조금 박력 있게. 난 그 사람 갖고 싶지 않아요. 욕심나지 않아요. 그냥 사랑하고 싶어요. 그댄 모르죠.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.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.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내 눈에만 보여요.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. 그 사람 그대라는 걸 알겠죠. 나 혼자 아닌걸요. 안쓰러워 말아요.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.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이 말하나요. 그 사람 그대라는 걸.
그러면 어느 때부터 느꼈어? 그렇게.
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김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